네, 반갑습니다. 루부장티비의 루부장입니다. 어, 오늘은 요리의 기초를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보셨듯이 숫돌 사용법에 이어서 칼 사용법을 알려드리고 아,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지금부터 채널 고정하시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우선 칼질에 필요한 어, 도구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행주가 하나 필요하고요. 칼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저번에 제가 어, 칠해둔 나무도마 아, 필요하고요. 나무도마 굳이 아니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도마 밑에다가 젖은 행주 깔아달라고 했죠. 네, 그래야 안 미끌린다고. 만약에 도마 사이즈에 비해서 행주가 조금 짧다 싶으면은 그럴 때는 행주 두 장을 준비하셔갖고요. 어, 요런 식으로 도마 사이즈에 맞게끔 깔아주신 다음에 올리시면 됩니다. 오늘 썰어볼 재료는 이제 무를 준비했습니다. 무. 항상 재료를 다듬고 났을 때 나오는 재료의 끝부분이라든지 버려지는 거를 갖다가 담아놓을 그릇이 필요합니다. 네, 이게 상당히 중요해요. 이 그릇을 큰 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작은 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되도록이면 가급적이면 작은 그릇일수록 재료의 로스가 줄어듭니다. 자, 그리고 물이 여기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가 칼질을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를 이 물에다가 담궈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제가 칼질이 서툴면은 무채를 썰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썰다 보면 모양이 일정치가 않잖아요. 근데 이런 흰색 그릇보다는 믹싱볼 있죠. 믹싱볼이나 아니면은 검은색 그릇에 물을 담아서 거기다가 재료를 띄워 보시면 아실 거예요. 하면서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이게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어, 물론 뭐 제가 이렇게 음, 마셔가면서 해야 되겠지만 수분이 꼭 필요해요. 어, 보통은 일하다 보면 까먹거든요. 근데 이 수분 보충이 안 되면 탈수가 옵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 칼질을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자세부터 배울게요. 제 손이 발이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돼요. 정확하게 지금 이렇게 서 있겠죠. 오른손잡이에 칼질 하시는 분들은 왼발이 앞으로 살짝 나와야 돼요. 발 한 간격 정도로 이렇게 살짝 나와줍니다. 네, 이렇게 됐죠, 발이. 이 상태에서 방향은 약간 한 시에서 두 시 방향 쪽으로 약간 틀어줍니다. 그럼 요렇게 됐겠죠. 요렇게. 음. 요 상태에서 도마 쪽으로 요렇게 몸을 밀착시키세요. 밀착시킨 상태에서 칼은 쥐는 방법이, 아까 전에 티비 보니까 어떤 요리사분이 뭐 이렇게 칼 그립만 잡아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조금만 딱딱한 걸 쓸, 어, 썰다 보면은, 조금만 딱딱한 걸 썰다 보면은 칼이 안쪽으로 들어가든지 바깥쪽으로 들어가든지 굉장히 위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칼, 그, 어, 칼날 부분을 살짝 잡아주시고, 그리고 그립 부분을 이렇게 움켜쥐신다는 느낌으로 음, 가볍게 어, 쥐시면 될 것 같고요. 손의 무게 밸런스 같은 경우에는 칼을 쥐고 있는 손이 힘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재료를 잡고 있는 이 손이 육십 퍼센트의 힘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육 대 사 아니면은 뭐 칠 대 삼 정도. 잡고 있는 손이 항상 딱 단단하게 고정이 돼야 돼요. 그 상태에서 칼날을 어, 세워서 써셔야 되고, 자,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수직으로 내렸을 때, 칼을 수직으로 내렸을 때 바깥쪽 방향으로 칼날을 살짝만 틀어주세요. 살짝만. 음. 이 상태에서 칼질을 배우시는 게 훨씬 더 나을 겁니다. 왜냐하면 칼질을 썰다 보면 자연스럽게 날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손가락이? 네, 그렇습니다. 음. 처음에 자세는 허리를 곧게 편 상태에서 두 발 중에 칼질하는 손에 반대 방향의 발이 한 발 정도가 나와주고요. 어, 이렇게 한 시에서 두 시 방향으로 틀고 도마 쪽으로 와서 밀착을 시킨 다음에 이 상태에서 칼을 움켜쥐고 칼과 도마가 이렇게 수직으로 되게끔 요 상태에서 칼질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칼질 연습을 하실 때는 자, 손목이 많이 부담이 된다 하면은 자세히 보시면은 저도 지금 이제 어, 테이블이 낮기 때문에 이렇게 몸을 수그렸지 않습니까? 이럴 때는 허리를 곧게 펴고 하려면 밑에다 뭘 이렇게 까셔야 돼요. 뭐 스티로폼이라든지 어, 다른 물건을 까셔서 이렇게 띄워주셔야 허리가 곧게 펴지겠죠. 반대로 옆에서 봤을 때는 이 손목, 손목 있죠, 손목. 너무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칼질하면 안 돼요. 반대로 너무 이렇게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도 칼질하면 안 되고 어느 정도는 일직선으로 맞춰준 상태에서 칼질이 들어가야지 잘 되는 거예요. 손목에 부담감도 없고, 음, 그래서 조금 플랫하게 이렇게 어, 손목의 각도는 잡아주시는 게 낫고요. 무조건 여기에다가만 힘을 줘서 막 이렇게 당기든지 아니면은 어, 밀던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우리 그 팔꿈치와 이 어깨를 같이 사용해서 당겨주시던지 밀어주시던지 같이 사용이 돼야 됩니다. 손목만 냅다 치면은 작살납니다. 아, 요리 오래 못해요. 앞에 행주 있죠, 행주. 음, 행주를 하나 갖다 놔야 된다는 게 칼도 닦아주시고 도마도 정리해 주시고 요렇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칼을 놓을 때는 항상 저같이 이렇게 음, 요쪽이 윗부분이거든요. 칼날이 내 몸쪽이 아닌 바깥쪽을 향하게끔 요렇게, 대신에 도마 테두리 안에는 들어와야 돼요. 도마 테두리 밖에 만약에 있다, 칼이 뭐 이런 식으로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럼 지나가다가 툭 건들면 요 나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도마의 테두리에 있어야 돼, 칼은. 음. 자, 본격적으로 바로 썰어 보겠습니다. 음, 아까 전에 자, 자세 잡고 구십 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칼과 도마가 구십 도가 된 상태에서 재료를 하나 갖고 올게요. 처음에 요리하실 때는 칼날이 바깥쪽으로 향하게끔 하라고 했죠. 칼날이 약간 바깥쪽으로 향하게끔 하고, 이 재료도 높으면 높을수록 힘이 들어요. 그래서 사이즈를 맞춰 주셔야 돼요. 양배추 같은 경우에도 껍질을 벗기고 그 다음에 반으로 갈려서 그 다음에 어, 반 정도 가르면 한 이 정도 사이즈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 손으로 좀 눌려줘서 아니면은 삼 등분을 해서 조금은 낮춰줘야 돼요. 이 높이를 낮춰줘야 안정적으로 칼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재료가 이렇게 둥근 게 있어요. 둥근 게. 어, 어떻게 했어요? 계속 굴러다니겠죠. 어, 밑에 부분을 한번 잘라주시고 나서 안 흔들리게 고정을 하시고 난 다음에 써셔야 된다는 거 아셔야 돼요. 자, 요거 나왔죠, 요거. 어, 요런 거 갖고 연습하시면 됩니다. 제일 처음 해야 될 거는 칼 앞, 중, 뒤 부분이 있잖아요. 이때 칼의 중간이나 뒤 부분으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처음에는 약간 중간 부분에서 뒤쪽으로. 어. 처음에는 눌려 썰기부터 해야 돼요. 눌려 썰기. 어. 위에서 아래로 눌려 써는 거. 무슨 말인지 아셨죠? 이때 잡는 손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새끼손가락이랑 엄지손가락은 재료를 도망 못 가게 잡는다는 역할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서브 역할을 하는 이, 어, 검지와 약지, 요거는, 어, 재료 못 도망가게 잡은 상태에서 약간의, 죄송합니다. <laughs> 약간의 서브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음, 그리고 가운데 손가락을 이용해서 칼 부분에 이렇게 요쪽 부분이, 네, 요쪽 부분이 칼 부분에 닿게끔 해서 칼질을 하셔야 되는데, 이때 칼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손 다치기 때문에 제가 바깥쪽으로 약간 틀어주라고 한 겁니다. 이쪽 손가락과 이쪽 손가락 한 번씩 베일 겁니다. <laughs> 제가 장담하는데 한 번씩 베입니다. 예, 한 번씩 베이는데 한 번씩 베일 때마다, 어, 손가락이 안으로 이렇게 말려요. 아야, 아야, 아야 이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음. 처음부터 너무 이렇게 말아서 안 줘도 됩니다. 그래서, 음, 칼질할 때, 자, 보세요. 칼날을 잡고 있는 손보다 반대 손이 힘이 더 많이 들어가야 된다 했죠. 이렇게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 자, 허리 펴시고요. 네, 허리 펴시고 그 다음에 손목 밸런스 딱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서 약간 뒷부분으로, 어, 끝까지 한번 이렇게 밀어서 썰어보세요. 음. 이때, 어, 제 눈이 되게 중요해요. 음. 칼을 이렇게 잡았을 때, 칼을 잡았을 때 오른쪽은 제 오른쪽 눈을 봐, 보셔야 돼요. 이 센치를 가늠해야 되거든요. 왼쪽 눈은 재료를 보셔야 돼요. 어. 하실 수 있어요. <laughs> 예. 도마랑 항상 구십 도로 유지를 해서 어떤 각도를 써셨더라도 이 구십 도가 계속 나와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어떤 다양한 각도에서도 구십 도가 연습이 돼야 나중에 재료를 써실 때 편합니다. 요런 거는 요쪽에다가 재료를 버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칼질한 거는 제대로 나왔는지 물에다 이렇게 담궈 볼 거예요. 물에다 띄워보면은 제가 어떤 식으로 칼질했는가 다 보여요. 이렇게 둥둥 떠다니면서. 물 한잔 하시고, 예. <laughs> 이번에는 눌려 썰기 말고 밀어 썰기 할 거예요. 밀어 썰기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앞날을 고정한 상태에서 밀어주시는 거.
그리고 앞날을 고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밀어주시는 거. 고정을 한 상태에서 원래 아크릴 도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잘 되거든요. 아크릴 도마 같은 경우에는 이 앞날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쭉쭉. 근데 이 나무 도마에는 미끌리지가 않습니다. 왜? 칼도 잘 갈았으니까. 누가? 제가. <laughs> 네. 무튼 음, 밀어썰기를 해볼 거예요. 자, 시청자분들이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요렇게 하겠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네. 자, 한쪽 면을 흔들리지 않게 음, 썰어 주셨죠? 옆으로 놓은 상태에서, 자, 이때 밀어 썰 때는 앞에서부터 뒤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쭉 밀어보세요. 밀어보셨죠? 다시 쭉. 이렇게 실패를 하셔도 돼요. 그래도 계속 쭉쭉 나가보세요. 실패하셨다고 해서 어, 겁먹지 마시고 음, 계속 쭉. 그리고 많이 불안한 거 있죠. 이런 거 많이 불안한 거는 그대로 놔두고 나중에 이 상태에서 또 연습을 해보세요. 밀어썰기. 이게 연습이 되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네. 우선에는 채를 칠 거예요. 채를. 어. 밀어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채썰기예요. 채썰기. 이렇게 편으로 넓게 썰었죠? 편으로 이렇게 넓게 썰었으면, 자, 그대로 놓고 제가 칼 쥐고 있는 방향 말고요, 반대 방향으로 살짝씩 이렇게 밀어보세요. 이렇게. 그래서 납작하게 어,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밀어 썰기. 근데 높이가 이번에는 낮잖아요. 낮기 때문에 아까 전에 저희가 배웠던 어, 중간 부분을 사용해서 칼질을 해줄 거예요. 천천히 칼날을 약간 바깥쪽으로 해서 음. 자, 이렇게 채가 됐습니다. 채. 어, 이 상태에서 살짝 이렇게 감싸서 반대쪽으로 방향을 트셔서 반대쪽으로 방향을 트셔서 이번에는 다져 볼 거예요. 이때 어, 이게 막 도망다녀요. 어, 무채가 막 도망다니거든요. 이때 엄지랑 새끼손가락을 음, 잘 활용해서 잡아줍니다. 이렇게 말아서 잡아줍니다. 못 도망가게. 그 다음에 제가 뭐라 했어요? 어, 검지랑 이제 약지는 서브 역할 살짝 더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손가락을 받쳐서 못 도망가게 하신 상태에서 꽉 잡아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눌려서 썰 거예요. 네.
자, 이거를 통상적으로 그냥 chopping이라 해요. Chopping. 예. 그 다음에 파인 찹이라고 다지는 방법 중에 굉장히 곱게 다지는 방법이 있어요. 음. 이 곱게 다지는 방법, 파인 찹을 하실 때는 칼 부분으로 살짝 눌려줘요. 이렇게 탁탁탁탁탁. 칼날의 앞날 부분에 손바닥을 살짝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지렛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지렛대로 고정을 해서 하나, 둘, 셋 다져줍니다. 음. 네, 어, 오늘 밀어썰기까지 이렇게 배워봤어요. 밀어썰기, 어, 눌려썰기, 밀어썰기. 그 다음이 당겨썰기인데, 밀어썰기가 어느 정도 연습이 되셔야 돼요. 어, 그 전까지는 제가 가르쳐 드리지는 않고, 당겨 써는 것도 나중에 양배추 채칠 때, 어, 얇게 써실 때 당겨 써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그리고 일식에서는 이제 회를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곤약이라든지 그 다음에 양갱이라든지 어, 이런 거 가지고 회의 질감을 표현할 수 있는 걸 가지고 이제 네타를 연습을 하시고요. 그리고 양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라든지 당근, 어, 호박 요런 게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네, 그런 재료 갖고 연습을 하시고, 만약에 정 연습할 게 없다 싶으시면 신문지를 이렇게 말아 갖고 연습하셔도 돼요. 신문지를 말아 갖고 연습하셔도 되는데, 어, 아마 재료는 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당연히 <laughs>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